우와. 어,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밀루유떼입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오늘도 엠제이티 팀원들은 선상낚시 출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이른 새벽부터 준비한 탓에 피곤함 속에서 차가운 바닷바람을 맞으며 선상낚시를 시작합니다.
히트!
오늘의 대상어종은 바로 우럭인데요. 잠시 지켜보겠습니다.
우럭이요, 우럭. 히트! 어, 있을만하다. 잡, 잡으셨다, 세계 형님. 광어 같기도 하고. 얼마나, 오우, 야. 누가 잡았대요? 야, 손맛이 어떠, 어떠셨어요?
어우, 어우, 광어인 줄 알았는데, 어우, 개우럭이네요.
어, 오늘 우럭 최대요.
아, 이렇게죠?
아우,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개우럭. 히트! 어우, 사이즈 좋다. 야, 괜찮은 사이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사이즈 좋은 광어인지 우럭인지 광어 같아요. 자, 살살, 살살 감으세요. 그대로 사이즈 좋은 뭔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 왔어요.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쇼코리도 나왔는데.
뭐야? 대광어, 대광어.
오!
막 던지지 말고. 막 던지지 말고 그대로 광어.
우후! 어, 축하드립니다.
일 등!
한방, 한방, 역시 한방. 우와. 어, 축하드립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우럭 중사이즈 여섯 마리 하고 있습니다. 대광어 또? 설마?
과연 이번에도 대광어가 등장할까요?
자, 사이즈 좋은, 어, 광어.
아니다, 우럭, 우럭.
어우, 야, 사이즈 좋다.
너 왜 그래?
큰 거, 나는 큰 것만 잡는다. 야, 사자, 사자. 아, 입질 왔었는데. 찍다. 자, 사이즈 좋은 우럭 올라왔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큰 것만 잡으시네요.
너 미친놈 아니야?
어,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어, 개우럭. 어, 손맛이 어떠셨어요?
어, 이번에도 좋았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큰 것만 잡으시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오,
야, 너 광어 다 일 등 하겠는데, 이러다?
어, 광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히트! 광어 같은데? 아유, 우럭이네. <laughs> 아우, 첫 손맛 축하드립니다. 히트! 진짜야, 진짜. 자, 사이즈 괜찮은 우럭 완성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광어. 어, 광어 채소.
축하드립니다, 손맛. 어, 흰색이 나왔네, 흰색.
축하, 축하.
탈광 아닌가요, 탈광? <laughs> 어우, 핑크색 괜찮은데요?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우, 사이즈 좋은 우럭 핑크 색깔 보고 올라, 올라왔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오, 어, 바이트. 어, 바이트. 어, 핑크 핫한데? 자, 이러면 또 핑크를 한번 껴볼까요? 자, 우럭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연속 히트. 우럭 확실한가요? 광어 아닌가요, 광어?
안 쳐. 한 번도 안 쳤어.
아우! 우럭. 먹을만한 사이즈 우럭 올라왔습니다.
통, 저 통.
오, 엄청 많이 잡으셨네요. 날씨도 이렇게 안 좋은데. 선장님이 포인트를 너무 잘 잡아주신 것 같아. 그죠?
맞습니다.
그죠? 날씨도 이렇게 안 좋은데 이런 말이 있어 힘든데 원래. 그죠? 아, 느낌 꽝이야. 광어야, 광어. 어우, 개우럭. 아, 축하드립니다. 아, 손맛이 어떠셨어요, 이거?
나 광어인 줄 알고
그, 저도 흰색 광어인 줄 알았는데.
아,
아, 여기저기서 막 올라오네요, 지금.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아, 역시 선장님 포인트, 아, 죽이는데요? 이 궂은 날씨에. 아, 어우, 축하드립니다. 사이즈 좋네요.
커피 가져와요.
어우, 광어 사이즈 좋다. 나이스! 형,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아우, 드디어 광어 잡으셨네요.
아, 힘들다, 힘들어. 작다, 작아.
아, 축하드립니다.
형, 벤치 줘요.
어우,
사진 한번 찍게.
축하드립니다. 여기 한번, 여기 한번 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히트, 명인이 형.
낚싯대 보고 알았는데 제가, 제가 먼저 알았어. 잡은 사람보다. <laughs> 잡은 사람보다 내가 먼저 알았어. 광어야, 광어. 야, 사이즈 좋은 광어. 세 마리째. 어, 사이즈 좋은데. 어, 잡은 사람보다 내가 먼저 알았어, 낚싯대 보고. 아, 여기 뒤집어서 한번 보여주세요. 아우, 세 번째 광어. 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오, 아, 광어 한 마리 잡았다. 자, 아, 아, 삼십 분 집중했더니 한 마리 올라오네. 이, 이빨 좀 그만 까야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오늘의 주인공 우럭과 광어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마지막 광어와 함께 기념사진을 남겨봅니다.
아, 드디어 잡았다.
오천항 우럭 선상낚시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